이 영상은 어린 친구들도 이해할 수 있게 어렵지 않은 단어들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세 협상이 팔월 일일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정부는 아무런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대한민국 국민이기에 한국의 입장으로 한국의 편에서 말을 해야겠지만 미국이 지금 처한 상황은 그럴만하다 라는 입장입니다. 그동안 미국은 패권국가와 기축통화인 달러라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자신들의 우호국을 비롯해서 많은 국가에 우호적으로 또는 손해를 보면서 무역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이 턱밑까지 추격해왔고 국가의 부채는 감당하기 힘든 상황에 처했습니다. 결국 미국은 자신들이 살기 위해 관세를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대한민국은 그동안 미국에게 도움을 많이 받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어느 정도는 협조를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재명 정부는 손해를 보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협상이 잘 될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이번 협상의 결과가 이재명 정부의 큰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은 왜 관세를 높이고 있을까요? 미국은 오랫동안 세계에서 제일 힘센 나라였어요. 달러는 전 세계에서 통하는 돈이고 미국은 다른 나라들과 무역을 하면서 때로는 손해를 보더라도 동맹국들을 도와줬죠. 예를 들어 한국, 일본, 유럽 같은 나라들과 무역할 때 미국은 적자를 많이 감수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어요. 중국이 엄청 빠르게 커지면서 미국을 바짝 추격하고 있어요. 중국은 제조업, 기술, 심지어 군사력까지 키우면서 미국의 자리를 노리고 있죠. 게다가 미국은 빚이 엄청 많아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미국 빚이 삼십삼조 달러, 우리 돈으로 사경 원이 넘어요. 이 빚이 계속 늘어나면 미국 경제가 흔들릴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미국은 달러를 찍어내면 되잖아 라고 말해요. 맞아요. 미국은 달러를 찍을 수 있는 나라예요. 하지만 돈을 너무 많이 찍으면 달러 가치가 떨어져요. 예를 들어 달러 가치가 내려가면 미국 사람들이 수입 물건을 살 때 더 비싸게 느껴지죠. 더 쉽게 말해서 다른 나라에서 바나나를 백 원에 샀었는데 백오십 원이 된 거예요. 이렇게 물가가 오르고 결국 달러가 세계 돈으로서 힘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미국의 세계 리더 자리도 위험해질 수 있죠.
현재 미국은 빈부격차가 큰 문제 중에 하나예요. 미국은 예전엔 공장이 많았어요. 자동차, 가전제품 같은 걸 미국에서 만들었죠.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공장을 해외 여러 나라로 옮겼어요. 대신 금융이나 아이티로 돈을 벌었죠. 즉, 돈 있는 사람들이 돈으로 돈을 번 거예요. 예를 들어 주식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게 문제였어요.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됐지만 공장에서 일하던 중산층은 일자리를 잃었어요. 특히 오하이오, 미시간 같은 러스트벨트 지역은 공장이 문 닫으면서 동네 전체가 힘들어졌어요. 지금 미국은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격차가 엄청 커졌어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미국의 소득 불평등 지수는 선진국 중에서도 높은 편이에요. 결국 미국의 국민은 트럼프라는 대통령을 뽑았고 그는 보호무역을 하기 시작했어요. 트럼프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라며 공장을 미국으로 돌려놓겠다고 했죠. 그 방법은 다른 나라에서 들어오는 물건에 세금을 많이 붙이는 거예요. 바로 관세죠. 관세를 높이면 외국 제품이 비싸져서 미국 제품이 더 잘 팔리게 만들겠다는 거죠. 미국은 제조업, 즉 공장을 미국으로 오게 만들고 있고 다른 나라의 물건에는 관세를 높게 해서 미국 제품을 팔 수 있게 하려는 거예요. 이번 한국과의 관세 협상도 이런 흐름 속에 있어요. 한국은 미국의 자동차, 전자제품을 많이 팔아서 무역 흑자를 내고 있거든요. 미국은 이걸 줄이려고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커요. 문제는 우리나라예요. 이재명 정부가 이번 협상에 잘 준비했는지 모르겠어요. 한국은 미국과 무역에서 이익을 많이 보고 있어서 미국이 세금을 더 붙이겠다고 하면 우리 기업들이 타격을 받을 수 있어요. 특히 자동차, 반도체 같은 큰 산업이 걱정이죠. 우리 정부가 미국과 협상하면서 우리가 미국에 공장 짓겠다거나 기술 협력을 하겠다 같은 카드를 꺼낼 수 있어야 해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계획이 잘 안 보이는 게 좀 불안해요. 또한 미국은 대한민국의 농산물과 소고기를 팔고 싶어 해요. 하지만 이재명 정부는 그 요구를 들어주기 어려울 거예요. 민주당과 이재명은 광우병 사태도 그렇고 농산물 개방하는 것에 대해 반대하는 입장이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한국과 미국의 협상은 차이가 많이 나고 있어요. 미국은 많은 것을 요구하고 있고 우리 정부는 그걸 받아주지 않으려 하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라는 대통령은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는 사람으로 보여요. 과연 이재명 정부가 감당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죠. 마지막으로 요약할게요. 미국은 지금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이에요. 빚도 많고 중국이 치고 올라오고 국민들 사이의 빈부격차도 심해졌죠. 그래서 트럼프를 통해 공장을 되살리고 무역 적자를 줄이려는 거예요. 한국은 이 상황을 이해하면서도 우리 이익을 지키기 위해 똑똑하게 협상해야 해요. 정부가 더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우리 기업들이 미국과 협력할 방법을 찾아야 할 때예요. 시청자 여러분, 이 관세 협상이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정부가 어떻게 대응할지 계속 지켜봐야겠죠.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